프리미엄 디저트 카페 망고식스와 함께하는 망고식스 GSL Code S 팔 강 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테란 최지성 선수.
스타테일 바머,
오늘 일 세트, 이 세트 경기 초중반까지 경기 운영 참 좋았거든요. 강동현 선수 그 공격에 말려들면 안 됩니다. 준비해온 대로 자, 차근차근 잘 풀어나가야 되는 최지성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일곱 시 이 세트 경기 반격을 시작한 강동현 선수.
아주부 심볼.
강동현 화이팅!
경기 안 풀릴 때 타이밍 잡고 가니까 경기 끝났거든요.
네.
기분 좋은 승리 따낼 수 있었던 강동현 선수예요. 스코어는 일 대 일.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자, 삼, 사, 오 세트 경기 이어지고요.
네.
자, 해병과 변신수 하나. 좀 다르게 지에스엘의 국제화. 아, 취업불도 번역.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변신수가 하나 좀 대박 쳤다는 걸 제대로 보여주셨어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많은 그냥 해외 팬분들도 알아들으셨, 들으셨을 거예요.
예. 음, 그렇죠.
네.
자, 지금 강동현 지면 우리 강남 잠복합니다.
어, 클랜 삼공사공.
<laughs> 예, 클랜 삼공사공 클랜.
요.
야, 삼공사공 클랜. 최지성 선수의 가족사진.
아.
<laughs> 범버맨.
방어, 예.
예.
<laughs> 추억의 게임이네요.
<laughs> 네. 자, 폭격 모드는 좀 발동이 좀 돼야 되거든요. 우선 초반에는 수비로서 좀 이득을 본 채 승리 따냈고, 두 번째는 분위기 좋기 시작했는데 상대방의 그 타이밍 러시에 당했습니다.
네.
자, 앞마당 부화장 가져가면서 시작하고 있는 강동현 선수고요. 자, 본진 아래쪽에 병영 짓고 있죠.
<laughs> 네.
예.
첫 보급고의 위치부터 워낙 땅굴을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laughs> 첫 보급고 위치부터 그냥 외곽 쪽에 아예 널찌감치 예, 건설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예. 네. 자, 입구 쪽이 아니라 지금 좌측에다가 좀 지어놓고 있고요. 오늘 매 경기마다 준비한 것이 보여주고 있는 최지성 선수예요. 이전 경기는 입구 열고 시작을 했고, 자, 우선은 지금 추가 사령부를 짓고 있습니다.
네.
이 타이밍에 강동현 선수는 산란못에 추가 가스에 추가 부화장까지 짓고 있고요.
네. 이제 딱 추가 사령부를 짓고 있죠. 예. 예언 캐스팅을 해주셨어요.
어, 예, 예, 예.
<laughs> 예.
네. 자, 추가 부화장 그리고 추가 사령부.
네.
예.
무당 해설은 있었는데 무당 캐스터는 예.
<laughs> 예. 네, 하도 보다 보니까.
네, 역사상 최초인 것 같은데요?
예. 네.
네.
자, 우선은 사령부.
네. 어이구.
예, 지었죠. 예. 그 말대로 안 지어졌으면 거짓말쟁이 될 뻔했어요.
네.
예.
네.
<laughs>
진짜 한 삼백 경기에 한 번쯤 이렇게 막 병영 더블한 걸처럼 하다가 갑자기 자원 모아서 삼병영 치즈러시 가는 테란이 있었는데요.
예.
이번 경기에 안 나오길 참 다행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네, 삼, 네.
자, 우선 부화장으로 시작, 아, 지금 사령부와 부화장으로 서로 시작하고 있어요.
네.
네. 가스 딱 백만 먹고 하나는 어, 꾸준히 채취하면서 발업을 먼저 눌러주고 있고요. 발업을 먼저 눌러야지 그 중간중간에 이제 갑자기 이제 공격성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을 때 변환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그냥 가스의 보유량이에요. 가스의 보유량이 없으면은 아, 지금 가면 뚫을 수 있는데 라고 해봤자 가스가 없기 때문에 가서 뚫을 수 있는 유닛이 없습니다.
그렇죠.
바퀴, 맹독충 이런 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미리 저렇게 하나라도 가스를 백이라도 뭐 조금 조금씩 계속 먹고 있으면은 그게 언젠가 최소한 맹독충으로 변태될 수 있는, 맹독충 둥지를 지을 수 있는 이런 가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하나로 계속 먹고 있죠.
네.
그러면서 대군주의 움직임이 이번 세트에서는 굉장히 좋네요. 일단은 요거 하나, 얘가 이제 첫 가스를 받고요. 여기까지 본 거는 완벽한 정보는 아닙니다. 원가스 캐면서 트리플 가져가면서 방로염자 약간 늦추는 테, 어, 테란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요, 요 두 번째 대군주 요게 앞마당을 확인한 이후에는 경로를 바꿔서 슬금슬금 가보고 두 번째 가스를 빠르게 정찰한다면은 아, 이거 테란이 트리플로 출발하는 거 아니구나, 약간 더 빠르게 오겠구나 라는 거 두 번째 가스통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가스 쪽으로 정찰하고 있죠. 가서 확인합니다. 조금 더 들어가면은 자원 채취하고 있는 거, 가스 채취하고 있는 거 좀
네.
어?
확인할 수가 있죠. 어, 예.
어? 어? 예.
예.
네, 봤어요.
예.
자, 가스통 좀 완성되고 좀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한 채 빠졌어요.
트리플이냐 아니냐 요거 봤다는 것만 해도 리스크가 없이 그냥 대군주가 다 살아갔기 때문에 되게 훌륭한 정찰을 한 거고요.
음.
네, 일단 트리플 해놓고 화기병 드랍하는 테란은 그래도 잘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화염기갑병 드랍을 저그가 염두에 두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네.
가능성으로 충분히 머릿속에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죠. 최지성 선수가 지금 무기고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절반 정도 올렸고요.
화염기갑병 드랍을 일단 막기 위해서 먼저 보는 게 제일 중요하고, 먼저 보면은 뭐 그, 그거는 아예 대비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군주를 상대방이 드랍 올 지역 쪽에 퍼뜨려 놓고 저글링을 퍼뜨려 놓고 먼저 완전히 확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어, 장치를 한번 하고요. 지금 대군주 퍼뜨려 놓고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본진 쪽에 가시촉사나 포자촉사나 그리고 여왕을 더 뽑아서 여왕을 바깥쪽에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상대방이 어느 쪽으로 오는지만 알면은 바깥쪽에서 여왕이 맞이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얻어맞으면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포자촉수에 마무리되는 이런 그림이 나오거든요. 네, 오른쪽, 특히 본진 오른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쪽으로 여왕을 미리 배치하는 이런 센스도 조금 있어야 돼요.
네.
교차 공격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의 번식지 이렇게 빨리 올리는 타이밍에 바퀴조그를 지었다는 거는 땅굴 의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금. 그럼 서로 서로 막, 예, 한쪽은 또 기갑병 난리나고 한쪽은
네.
그렇죠.
막 땅굴 난리나고 이런 경기도 나올 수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요.
네, 일단
기갑병 우선 나왔고요.
예.
근처에 뚫을 데가 없긴 한데, 예, 그, 예.
뚫어야죠. 준비하고 있어요. 말 떨어지기 무섭게.
자, 뚫으려면 저 제이확장 쪽에서 뚫어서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렇죠.
네.
다전제 한 번씩 꼭 섞고 있거든요, 강동현 선수가.
네.
야, 이거, 이것도 앞선 다전제의 이신형 선수와 신노열 선수의 삼 세트처럼 서로 난리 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네.
그렇죠.
자, 준비하고 있어요.
자, 땅굴 안 들키려면은 앞에서 이런 액션을 해줘야 되고요. 이게 없으면은 뚫는 거 그냥 보입니다.
네.
그렇죠. 자, 어느 쪽에 뚫을 것인지, 뭐 그 주변부에 건물은 지어져 있어요.
근데 너무 자신 것만 생각하다가 일단 감시탑으로 봤어요. 의료선은 감시탑으로 봤습니다.
네.
예.
자, 그럼 한번 맞고 나가는 게 예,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이럴 때는 예, 여왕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완벽하게 막자라고 생각하면 의료선 본체를 좀 딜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제법 빠른 시간에 걷어낼 수 있는 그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내려오는 거 지금 확인했고요. 네.
의료선 여왕
자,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요.
자, 의료선, 의료선,
점사, 점사.
바퀴 세 개.
점사, 점사, 점사.
내려서 둘 다 지금 내렸는데요. 아래쪽 포자촉수.
동시에 땅굴도 뚫어요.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때리는, 아, 잡혔어요, 하나.
수비가 너무 좋아요.
포자촉수 완성!
그냥 밭에 잡혔어요.
어, 땅굴도 근데 해병에 걸렸어요.
땅굴, 땅굴, 땅굴. 이건 파괴.
예, 의료선 다 떨어졌습니다.
자, 서로 지금 알아서 잘했습니다.
네.
네. 아, 이 방어태세가 좀 어느 정도 갖춰져 있었거든요.
예, 이러면은, 이러면 굳이 땅굴 안 가도 저가 그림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렇죠.
일단 상대방의 병력을 몰아내고 끝난 게 아니라 다
오, 대놓고.
야,
네.
죽였거든요.
대놓고.
네, 이거, 이거, 네.
예, 요거는 페이크로 쓰고 페이크로 땅굴 간다라고 하고 아홉 시 확장하고 운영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일단은.
예. 자, 땅굴은 지금 실패. 땅굴 실패했습니다만 내려오는 의료선을 여왕벌으로 병력 통해서
예,
네.
막아낼 수 있었고요.
아, <laughs> 계속 들른 강동현.
거의 다 뚫기 네.
네, 멈추지 않아요.
네, 화나죠?
네, 질주 본능 무조건 갑니다. 땅굴 하나 뚫으면요.
뭐 저기 저 지역도 좋습니다. 상대방의 테란의 제이 확장의 사령부가 내려오는 걸 봤기 때문에 제이 확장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해보면은 지금 당장 바퀴 바로 안 됐잖아요. 땅굴에서 나와서 공격할 수 있는 거죠. 제이
네.
네, 땅굴로 들어가죠, 견제를.
확장까지 하나 더 뚫고요. 막 뚫어요.
또 하나, 또 하나, 이 차 땅굴.
저 강동현 진짜 땅굴하면 강동현 확실한데요.
땅굴은 진짜 무, 거의 뭐, 무한 땅굴이에요, 이 선수는요.
네,
한번 시동 걸면요.
여기 수비하러 내려오면은 여기 수비하러 내려오면 앞마당 쪽에서 땅굴 뚫어서 양방치기도 되겠는데요?
네, 취소하게 좀 만들어주고, 위로 병력 올라갑니다. 위에 또 뚫어요, 또
네.
본진!
뚫어.
야, 이에 맞서서
본진!
본진에 여기 막을 병력 있나요?
네!
벙커 라인이
요!
뚫으러 내려오면 위에
과연 뚫릴까 말 것인가?
그렇죠!
뚫어버리고요. 땅굴로, 땅굴로.
본진으로 가면 앞이 뚫려요! 본진으로 가면 앞이 뚫려요!
땅굴로 들어가 버리네. 땅굴로, 땅굴로 뚫어버려요.
예.
본진으로 안 가면 뒤가 뚫려요!
경기
그렇죠.
여기가 뚫리죠?
되게 간단해졌습니다.
여기 시간 못 쓰나요? 빨리 와야죠.
야!
막느냐 뚫느냐 되게
아, 바퀴 나왔어요. 바퀴 나왔어요.
와, 대박이네요!
간단해졌습니다.
이런 거 다 나왔어요.
땅굴 진짜!
땅굴, 땅굴, 동, 동해 땅굴, 서해 땅굴, 양쪽이 다 땅굴이에요.
아니, 이걸 알아도!
공성전차 죽고요.
예!
땅굴로 밀어붙이네요.
알아도 막으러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병력 끌어당긴 이후에 들어가는 땅굴.
땅굴하면 강동현 진짜!
땅굴 카운터에 땅굴.
네! 아, 최고입니다.
땅굴왕의 땅굴.
진짜 최고입니다. 이거 못 막아요.
예, 땅굴로 가면 땅굴로 흔들고 땅굴로 흥하고 땅굴로서 이번 세트 경기 거의 분위기 잡았습니다.
네! 네!
벙커 금방 깨쳐
제재!
체제! 다전제에서 강동현 땅굴을 꼭 씁니다. 한 번 쓰면은 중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 뚫어요. 될 때까지 뚫어요.
네, 보통 땅굴, 저도 땅굴 참 좋아하는데요.
네.
예, 하지만 땅굴에 집착,
네, 먹어볼 셈인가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아니, 땅굴까지 드시려고요.
예, 아니, 땅굴에 집착하면 정말 집니다.
예.
예, 땅굴에 집착하는 선수 치고, 예, 지금 최지성 선수의 표정이 그런 거예요.
예.
땅굴에 집착해서 이기는 선수가 진짜 거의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뚫어서 막히면은 웬만하면 포기해요. 두 번까지 오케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세 번, 네 번 집착하면은 그 왜 그 여자분한테도 고백했다 그거 싫다는데 집착하면은 그거 신고당하고 이러잖아요.
예. 그렇죠. 세 번까지입니다.
그런데 네, <laughs> 신고당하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렇게 강동현은 걸리면은 될 때까지 뚫는 이 정신이,
<laughs> 네. 열 번 찍어요.
네.
네, 진짜 이 땅굴 정신이 강동현 진짜 대박입니다.
예.
예.
와, 진짜.
땅굴 유죄!
네.
거의 진짜 이 멘탈.
<laughs> 네.
그 땅굴 하나 시도하면은 중간에 한 번, 두 번 하다 포기하는 선수가 아니라 될 때까지 뚫어요.
네. 저거 진짜 안 되거든요.
예.
저렇게 지면은 진짜 내가 한 게 없어요. 게임 내에서 땅굴만 뚫다가 지는 거라서 되게 바보 같아요, 스스로. 내가 뭘 이 게임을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 그래서 이기니까.
그렇죠.
네. 정말 집요한 땅굴의, 예, 강동현이에요.
네. 자, 이전 경기에서 땅굴 통해 승리 따내면서 이 대 스코어상으로 강동현 선수가 앞서갑니다. 네 번째 경기는 아킬론 황무지에서 지금 펼쳐지는데 이번 경기 다시 강동현 선수가 잡아낸 역전승으로 사 강 가는 겁니다. 최지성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 세트, 오 세트 따내면서 사 강 이제 올라가야 되는 상황. 그 사이 경기 준비 끝났네요. 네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